형이 하나 있고요. 여동생 하나 있고. 형이랑 같이 축구해요. 형도 공을 차긴 차는데 지금 거기 내셔널에 있었어요. 지금 K3에 있어요. 형이랑 같이 처음에는 이제 공을 차기 시작했고, 형은 먼저 이제 나이가 돼서 중학교를 먼저 갈 준비를 하고 있고, 저는 이제 한 살 밑에여서 초등학교 때만 이제 1년간 이제 형이랑 떨어져 있었어요. 그럼 중학교에서 다시 만났죠, 같이. 고등학교도 같이 나왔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같이 경기를 하면서 제가 어시스트해서 형이 골 넣은 적도 많이 있었고, 그런 기억이 많이 납니다.